사실 숙련된 운전자라 하더라도 정확한 라이트 종류를 모르는 운전자가 많죠. 뭐 요즘 오토라이트 시스템이 있어서 굳이 알아야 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전히 상황에 따라 사용해야 하는 라이트 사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운전대 좌측으로 길게 뻗은 이 레버, 방향 지시등을 작동할 때 사용하는 이 레버로 라이트 조작이 가능하다는 사실. 라이트에도 크게 미등, 전조등, 안개등이 있습니다. 레버를 앞뒤로 밀고 당기거나 레버의 다이얼 toggle을 이용해 각각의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각의 기능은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미등을 켜는 방법은 운전대 왼쪽 레버의 다이얼을 미등 아이콘에 맞춰 돌려주면 됩니다. 그럼 계기판에는 조금 전 아이콘과 동일한 아이콘에 불이 들어오고, 밖에서 보면 미등, 차폭등, 번호판 등, 계기판 등의 점등이 됩니다. 미등은 테일라이트, 테일 램프라고도 부릅니다. 미등을 켜는 이유는 주변 차량에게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라고 내 차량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등입니다. 전조등을 작동하려면 마찬가지로 운전대 좌측 레버를 전조등 아이콘에 맞춰 다이얼을 돌려주면 끝! 계기판에도 전조등 on 표시가 보이면 야간 주행의 완성! 전조등은 영어로 헤드라이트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전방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이 되죠. 바닥을 비추고 있어 하향등이라고도 부릅니다. 상향등을 작동하려면 레버를 앞쪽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이 경우 손을 떼면 상향등은 바로 꺼지죠. 상향등을 유지하려면 레버를 뒤로 밀어 작동시키면 됩니다. 그럼 조금 전 라이트 표시등과는 다르게 뭔가 다른 것보다는 강렬한 느낌의 파란색 표시등에 불이 켜지죠. 밖에서 보면 전조등만 켰을 때 사용하지 않았던 나머지 전구에도 모두 불이 켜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향등은 일명 쌍라이트, 하이빔이라고도 부르죠. 하향등과는 다르게 상향등은 정면 직선 방향으로 더 멀리 밝게 비춥니다. 가로등이 없는 아주 어두운 길에서 먼 거리까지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죠. 라이트를 멀리 높이 쏘기 때문에 먼 거리도 밝게 보이지만 반대편 차량 운전자에게는 그저 눈뽕이죠. 또한 바로 앞에 차량이 있는 경우에는 사이드미러, 룸미러에 엄청난 빛으로 눈부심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있어 운전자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야간이라 해도 불빛이 많은 시내에서는 사용을 삼가고, 어두운 곳에서 상향등 사용 중에 반대편 또는 바로 앞에 차량이 있다면 상향등을 꺼주면 운전 좀 한다는 소리 좀 듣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향등 매너 중에 상향등을 연속으로 두 번 올려치면 이건 싸우자는 의미입니다. 이런 운전자가 있다면 블박 신고 또는 가까운 경찰서로 가세요. 안개등을 작동하려면 레버의 toggle을 안개등 아이콘 쪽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그럼 계기판에는 안개등 표시에 불이 켜지죠. 근데 사실 최근 차량에는 안개등이 없어요. 어쨌든 밖에서 보면 전조등 아래 범퍼 하단부 여기에 안개등이 점등됩니다. 안개등은 전조등보다 빛의 조사각이 넓고 투과성이 높기 때문에 안개가 끼지 않은 맑은 날에 점등을 하게 되면 다른 운전자에게는 그저 눈뽕, 차량의 짜세를 위해 켜는 운전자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안개등은 안개 낀 날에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
사실 이제는 기술이 정말 좋아져서 이 버튼 하나면 지금까지의 모든 기능을 차량이 알아서 운전 환경에 맞춰 작동을 시켜주는데요. 이 편리한 옵션이 바로 오토라이트, 오토라이트 컨트롤 시스템입니다. 차량에 부착된 조도 센서가 외부 주위의 밝기를 감지해 미등 및 전조등을 자동으로 점등 또는 소등시켜주는 매우 편리한 오토 시스템이죠. 날씨가 흐리거나 터널, 주차장 등의 진입 시에도 알아서 자동으로 척척 켜주고 꺼주기 때문에 운전자는 그냥 운전에만 집중하면 되겠죠. 하지만 아무리 오토라이트가 좋다 해도 기본적인 라이트 조작 방법은 알아둬야 합니다. 이제 동승자에게 라이트 사용 방법에 관한 썰을 하나 더 풀 수 있겠죠. 그럼 나가실 때 조금만 생각해주세요.